아동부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열심히 구글 미트로 소그룹을 잘 참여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아마 시간이 맞지 않아서 영상으로 지금 이렇게 소그룹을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선생님 혼자 이야기하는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말씀을 편안하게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삼 일 이번 주 말씀, 어, 은 제목은 무엇일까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제목은 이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가서 너도입니다. 아니, 가서 너도 뭘 하라는 걸까요? 오늘 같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잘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에스겔의 환상 기억하시나요? 성전에서 이렇게 보좌로부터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물이 쭉 흘러나와서 처음에는 발목을 담그더니, 어, 무릎, 허리 헤엄쳐야 될 정도까지 물이 가득하게 넘쳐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았어요. 그때 이 물이 닿는 곳마다 어떤 일이 벌어졌었죠? 기억나시나요? 어, 물이 닿는 곳마다 이렇게 나무가 열매도 매달마다 열매가 맺히고 또 물속에 물고기 등 생명들이 살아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환상이 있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빛과 소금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향기를 잘 사람들에게 이 생명수를 잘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죠? 실천해 보셨죠? 아직 못했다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누구한테 어떻게 전해볼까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 지금 우리가 함께 우리 교회가 춘천광염교회가 짓고 있는 거두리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할 건데요. 지금 매주마다 목사님이 광고 시간에 교회가 이만큼까지 컸어요. 지금 이렇게 바깥에 공사를 했고요. 안에는 우리 아동부 예배실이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알려주고 계신데요.
그 교회를 처음부터 그렇게 지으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우리가 이 교회를 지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던 중에 함께 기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정말 작정기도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기 원하시나요? 계속 기도를 했는데 글쎄 어떤 분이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셨대요. 근데 그 환상이 마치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들은 것처럼 어, 우리 지금 지어지는 이 거두리 성전으로부터 물이 쭉 흘러나오고, 그리고 어떤 분은 해, 햇빛이 이렇게 빛이 쫙 성령님의 빛이 비춰지는 모습을 보았대요. 근데 그 물이 흘러나와서 하나는 롯데마트 쪽으로, 하나는 경찰서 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셨다라고 해요. 아마 우리 말씀처럼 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많은 세상 사람들이, 롯데마트 쪽에 사는 사람들이든 경찰청 쪽에 사는 사람들이든 그쪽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말씀이 잘 전달되어서 이 사람들에게 생명이 얻어질 수 있겠구나 라는 이런 희망과 우리는 소망을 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짓고 있죠. 그렇다면 어, 지난주에 우리 물은 무엇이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물은 무엇이었죠? 힌트! 무엇이죠? 바로 정답은 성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 성령님이 이렇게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이 물은 진짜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이라면 또 이 물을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흘려보내야 할까요? 바로 첫째, 우리 어, 큐티지 소그룹에도 나와 있지만요. 첫째 나와 있습니다. 이 물은 무엇이라고 쓰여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의 생명이 살게 되었거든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것, 이것으로 완성되었는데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바로 이곳에서 달려 돌아가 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셔서 죄값을 치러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죠. 무엇일까요? 바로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생명을 얻었죠. 바로 이것은 말씀에도 써 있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고 하신 거죠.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살아있는 아들을 보내주신 거예요. 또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뭐하려 하심이라?
바로 우리를 살리려 하신 거예요. 우리를 죄에 빠져있고 죽어가는 우리를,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바로 이 십자가가 닿는 곳, 곧 예수님의 사랑이 전파되는 곳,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전파되고 전해지는 곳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이제 그것을 믿어서 이제는 우리가 모두 천국에 갈 수 있는, 우리가 모두 행복해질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리고 부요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잘 흘려보내야겠죠? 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저 죽어있는 세상으로 가서 이 사랑을 흘려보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린 어디로 흘려보내야 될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하반에는요, 어떤 말씀이 나와 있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어, 이제 죽으시고 끝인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나셨대요. 다시 살아나신 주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을 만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뭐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너희한테 보내셨다. 너희한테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어디로 보내는 걸까요? 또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 이제 나는 어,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신다고 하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하신 마지막 말씀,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어, 가르치게 하셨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그냥 내 옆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것을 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어, 너희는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계속 기도하고 기다리면 성령님이 임하시는데, 그 성령님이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서 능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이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살고 있거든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 바로 옆에 있는 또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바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부터 점점 점점 복음이 전파되어서 중국, 우리나라까지 오게 된 거예요. 다시 또, 어, 이게 다시 중국을 통해서 다시 그 전 세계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지금 전파되는 중이에요. 우리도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세상 끝까지, 땅 끝까지, 주님의 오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계속 흘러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생수의 강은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마시고 있는 물, 물컵에 담은, 담아있는 물은 위, 아래에서 위로 막 솟아, 솟아 올라가요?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톡톡톡톡 떨어져요? 어때요? 보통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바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어요. 그것처럼 생수의 강은 우리는 우리에게 낮은 곳, 어떤 곳일까요? 힘들고 어려워하는, 어, 우리가 섬겨야 할, 우리가 이런 사랑을 전해야 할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에요. 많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생활한다면 혼자 외롭게 있는 친구들에게 때로는 오해를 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서, 어, 친구들이 미워하고 혼자 남겨진 친구들도 있죠. 그 친구들이 물론 잘못한 부분들도 때로는 있겠지만 어떤 경우는 사랑할 줄 몰라서 그런 친구들도 많거든요. 또 그런 상황뿐만 아니라 또 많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원래부터 아파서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우리 학교에서는 모두가 다 행복하다면 학교 말고 바깥에서 어, 막 맨날 싸우고 힘들어하고, 아니 뉴스에서 봐서도 힘들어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잖아요. 얼마 전에 태풍도 있었죠. 그 태풍으로 인해서 집을 잃은 사람들, 또 막 그렇게 해서 다치거나 죽은 사람도 얼마나 속상해요. 그 가족들도 속상하겠죠. 그래서 이런 걸 궁금해한 사람이 또 있었는데요. 율법교사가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의 앞에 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이었는데요. 먼저 이십오 절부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선생님이 잠깐 읽어줄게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나요? 사실 알면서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어, 그럼 율법에 뭐라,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너는 어떻게 읽고 있냐? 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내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어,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내 이웃을 사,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 예수님이 이러셨어요. 맞아, 내 대답이 옳아. 그럼 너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바로 그것처럼 너도 이같이 행하면 돼. 라고 그러셨어요. 이같이 행해라. 그랬더니 이 율법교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어, 그 사람이 오히려 이제 막 난 이미 하고 있다 이러면서 약간 좀 잘난 척 하려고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뭐라 그랬냐면, 그럼 내 이웃이 누구십니까? 일부러 자기 잘난 척 하려고. 사실은 이거 물어본 거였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갑자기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바로 무엇이었냐면, 어떤 한 사람이 강도를 당해서 강도를 당했는데 강도가 이 사람한테 막 좋은 것들 다 뺏고 막 때리고 그래서 옷도 벗겨놓고 그래서 이렇게 쓰러져 거의 죽어갈 정도까지 그냥 내버려두고 가버렸어요. 강도가. 그랬더니 그때 강도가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옆을 지나갔냐면 제사장이 보고 어? 저기 뭐야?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어? 뭐지? 하고 봤는데 에이, 괜히 관련했다가 신경 썼다가 혹시 내가 범인으로 몰리면 어떡해? 아이 몰라 몰라 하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레위인이 어머 이건 뭐지? 어, 무슨 일이 났나 봐. 어떡해 어떡해 하다가 어, 이 사람 괜히 만졌다가 내가 혹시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 이런 것처럼 혹시 내가 더러워지면 어떡하지? 하고 이 레위인이 그냥 아이 몰라 모른 척하고 가버렸어요. 어떡해 이 사람 이제 정말 너무 아파서 거의 죽을 것 같은데. 그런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사마리아인은 이 사람을 보고 어떡하지? 하고서 아픈 곳을 어, 상처를 올리브유와 여러 가지로 소독도 해주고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겉옷도 덮어주고 자기 나귀에 태웠어요. 태워서 이 사람을 자기가 머무르려고 하는 숙소에다가 맡겨서 이 사람을 치료할 수 있도록 어, 어느 정도 치료비를 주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일이 있어서 어딜 갔다 올 테니까 그때까지 이 사람을 잘 보살펴달라. 혹시 그 뒤에 혹시 치료비나 다른 것들이 더 들면 내가 나중에 돈을 지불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시면서 그럼 누가 강도 만난 사람, 이 사람의 이웃은 누구였겠느냐? 그러니까 어, 이웃이 누구이겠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어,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율법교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신 거예요. 깜짝 놀랐겠죠? 아마. 어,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가 뭐죠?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에 빠진 사람들을 도와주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 가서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주어야겠죠. 사랑이 필요하다면 사랑을 주어야겠고, 또 만약 물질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다면, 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볼 건 바로 이거예요. 우리한테도 이렇게 강도당한 사람처럼 너무나 고통받게 하는 일이 있어요. 바로 코로나십구가 우리한테 강도와도 같아요. 그럼 우리도 가, 너도 가서 도와주라고 했는데 이렇게 강도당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요, 아프고요. 어떤 사람들은 생명을 잃기도 해요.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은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생명을 잃기도 해요. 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났다. 그러면 그 동네 사람들이 안 가죠. 그러면 거기에 가게들은 어떻게 해요? 다 문 닫거든요. 너무나 속상할 거예요. 돈도 못 벌고요. 또 생각해보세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분들도 학교 가면 항상 뭐 착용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 마스크 착용해야 되잖아요. 너무 답답하죠. 친구랑 손잡고 뛰어노는 것도 안 된대요. 거리를 두래요. 떨어져 있으래요. 밥 먹을 때도 얼굴 보면서 막 이야기하면서 막 이럴 수가 없대요. 너무 속상하죠. 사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빼어서 간 코로나십구가 강도와도 같아요. 근데 우리보다 더 고통스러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랑이 필요로 하는, 사실 사람들을 못 만나잖아요. 같이 여행도 못 가고 놀러 가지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아니 지금 추석인데 추석 때도 곧 있으면 추석인데 추석 때도 고향 가능하면 가지 말래요. 아니 가도 성묘도 그날 드리지 말래요. 아니면 그 전에 가거나 그 뒤에 가거나 하래요. 친척들도 마음껏 못 만나는 이 시대가 되었어요. 그럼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어, 생수의 강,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먼저 흘러 들어왔고 우리가 이 사랑을 흠뻑 적셔서 이제는 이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비록 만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외로워하는 친구들에게 영상통화를 할 수도 있겠죠. 또 자주 연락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고, 또 고통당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방법이겠고, 혹시 만날 수 있다면 만날 수 있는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이 생수의 강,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서 그들도 천국을 갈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좋겠죠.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한번 잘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 사랑의 물인 이것을 조건 없이 어 이거 하니까 꼭 교회 나와야 돼. 교회 나오기 위해서 막 전도를 하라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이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추석 때 혹시라도 우리 이웃 주변에 이웃 사람들에게 먹을 걸 나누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또는 멀리 있는 친척이지만 전화를 드리거나 연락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영상 편지를 보낼 수도 있겠죠. 또 학교에 만약 이제 등교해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면 친구들에게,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조금은 내 것을 희생할지라도 양보도 하고 어려워하시는 선생님들께 위로도 해드리고 하는, 어, 사랑을 흘려보내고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함께 행복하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잘 흘러가길 바랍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도록 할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조금 길었지만 함께 저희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어, 강도당한 사람을 모른 척하고 지나간 레위인이나 그런, 어, 제사장처럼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사마리아인처럼 그의 아픔을 마치 나의 아픔처럼 여기고 정말 그 어려운 사람들을 먼저 나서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광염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사랑을 전해야 할지도 알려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볼 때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방법으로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모든 친구들 되도록 힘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가 먼저 그 사랑 안에 충만하고 또 그 사랑으로 잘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음 주에도 또 함께 만나요. 안녕.